안녕하십니까, 심짱입니다. 자, 심짱 도와줘 코너입니다. 자, 심짱 카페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는데요. 그 중에서 심짱이 고민스럽겠다라는 분을 선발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코너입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아이언 스윙 시 shank라는 부분의 제목으로 난타형께서 올리셨습니다. 골프를 입문한 지 벌써 4년이 되어 가네요. 다름이 아니라 얼마 전부터 아이언만 치면 shank로 고생하고 있습니다. 6대4 비율입니다. 10번 치면 4번이 shank랍니다. 웃을 일이 아니지요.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shank가 일어나지요. 자, 꽤 많은 걸 올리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할게요. 현재 shank를 교정하기 위해서 연습하는 것이 백스윙 시 힘 빼기, 백스윙 시 힘을 쫙 빼고 뭔가 드랍에도 이제 다운스윙에도 이어지겠죠. 그런 부분. 오른손보다 왼손으로 공을 치는, 오른손이 이렇게 덮어지니까 왼손으로 뭔가 끌고 오는, 다 안쪽에 관련된 거군요. 어드레스와 공을 치기 위한 동작 시 체중은 발 앞쪽보다 뒤쪽에 두고 연습하기. 그렇죠. 이렇게 다운스윙, 이제 스윙 시 이렇게 앞쪽으로 자꾸 밀리면 몸이 이렇게 앞으로 쏠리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shank가 나는 경우죠. 그래서 뒤쪽에 둔다. Out-in 스윙이 아닌 in-to-out 스윙이야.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. Out-in 스윙이 아닌 in-to-out 스윙으로 연습하기. 기타 등등. 잘 되는 것 같다가도 또 shank, 잘 맞다가 또 shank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이제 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또 교정이 될 수 있을까 라는 건데요. 지금 여러분들 지금 난타형이죠? 난타형께서 이제 물어보는 게 shank가 10번 치면 4번 나서 다양한 연습법을 다 들었다는 거죠. 지금 보면 이거 아니겠습니까? 어쨌든 손이 이쪽에서 보시면요, 손이 이렇게 쓱 내려와야 되는데 자꾸 손이 이쪽 out-in 궤도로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손이 밀리게 되고, 밀리게 된 것이 공을 이제 shank로, 여기에 손이 있는데 클럽이 여기 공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공이 이제 멀어지면서 되니까 클럽을 쓱 내린다는 거죠. 이 shank의 제일 큰, 이런저런 이런저런 연습법인데 제일 큰 거는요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공을 너무 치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.
그 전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인지에 대한 거를 좀 혼자 셀프로 뭔가 점검하면 좋은데요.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어디가 몰려서 shank가, 어디 shank라 하면 페이스 면에서 클럽이 밀려서 여기 힐 부분에 맞는 건 shank죠. 그래서 공이 오른쪽으로 띵 날아가는 건데요. 여러분들 요즘 동영상 많이 좀 보고 좀 찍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보십시오. 어드레스를 쓰고 공을 쓰고요. 누구 친구 보거나 이제 혼자 세워놓고 이렇게 씁니다. 그리고 머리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땅 동영상을 찍고 난 뒤에요. 머리에다 동그라미 하나 띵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엉덩이에다가 일자 하나 쭉 하고 긋고요. 그 다음에 내 어드레스 쓴 데다가 손의 위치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땅 긋습니다. 그래 놓고 백스윙 때부터 시작해서 다운스윙 시 머리가 떨어져 가지고 몸이 나가서 이렇게 shank인지, 백스윙하고 머리는 가만히 있는데 몸이 이렇게 돼, 얼리 익스텐션이라죠. 몸이 밀린 건지, 즉 내가 어드레스는 이거고 임팩트 때 딱 쳤을 때 어드레스의 posture와 임팩트 때 posture가 똑같으면 shank라는 거는 나지 않는데 어쨌든 손이 밀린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어디가 정확하게 밀린 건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습니다. 어떤 분은 이런 분들 있죠. 머리와 손은 다, 그런데 손만 이렇게 밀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렇게 다양합니다. 최악은 뭐 이게 좀 많이 <laughs> 나올 수 있죠. 머리도 떨어지고 임팩트 때 몸도 나가고, 몸이 나가면 당연히 손도 나가고. 그래서 어드레스 때 원 모양과 놓고 정확하게 어드레스 위치와 posture가 다 똑같은가 라는 부분을 점검하시고 이제 점검을 하시고 내가 어디게 부족하구나 라는 부분을 좀 점검을 일단 하시고요. 그러면 분명히 어딘가 하나 밀렸을 겁니다. 뭐 머리가 밀렸든가 힘이 밀렸던가 밀렸을 겁니다. 이제 그 부분을 교정을 해서 지금 말씀하신 사실 이 부분을 가지고 다 연습을 하시면 좋죠. 지금 다 틀린 얘기는 없으신 것 같아요. 중요한 건 그래도 잊지 말아야 될 게, 여러분 공을 치려고 공을 백스윙했다 공을 칠 때 이렇게 하는 게 문제거든요. 사실은 이게 지금 문제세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힘을 연습 스윙 때 그냥 마음가짐을 슥슥 연습 때 이렇게 하면 좋아요. 지금 공은 여기 있지만요. 어드레스를 쓰고요. 공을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연습 스윙을 이렇게 안쪽으로 합니다. 그냥 힘 쭉 빼고 이렇게 매트를 칩니다. 그리고 그 감 그대로 이렇게 툭 칩니다. 그냥 요런 듯한 연습법을 하시면 좀 괜찮습니다. 내가 어드레스 때 이렇게 그냥 쓰고요. 똑바로 쓴 다음에 연습 스윙 할 때는 공 안으로 하나 둘 이렇게 연습 스윙 하나 둘 칠 때
Ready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좀 괜찮습니다. 두 번째, 제가 좀 잘, 저가 옛날에 제가 좀 했을 때 shank가 좀 날 때 좀 도움이 됐던 방식인데요. 아까 지금 난타 형께서도 얘기했던 부분입니다. 우리가 스윙할 때 앞꿈치로 자꾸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좀 그렇기 때문에 shank가 나는 게, 저는 그랬거든요. 앞꿈치로 가가지고 좀 shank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발바닥을 뭐 뒤꿈치로 가기에는 너무 스윙의 감이 떨어져서 안 했고요. 발바닥 전체, 그러니까 발바닥 중앙에 놓고요. 발바닥 중앙에 놓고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 발바닥 전체를 누르는 듯한 느낌. 발바닥 전체를 누르면서 샷을 하니까 사실은 다운스윙 할 때 저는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왜냐면 이렇게 앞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쏠렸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발바닥 전체로 하니까 이쪽에서 보면 발바닥 전체로 누르면서 손을 그 자리로 이렇게 내렸죠. 그냥 이렇게. 근데 우리가 발바닥 앞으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, 뭐 또 과장되면 이 정도는 아니지만 스윙 쫙 하다가 갑자기 한 이 정도의 느낌이겠죠? 쓱 이 정도? 그래서 저는 발바닥 전체에다가 느낌을 주고 쓱 이렇게 잡아당기는 듯한 이미지, 백스윙을 하고 쓱 잡아당기는 듯한 이런 듯한 이미지로 스윙을 하니까 저는 shank기가 많이 줄어들었고요. 뭔가 밀착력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. 이렇게 저는 이 방법을 썼습니다. 그래서 저는 권해주고 싶어, <laughs> 말 꼬여. 전해주고 싶은 얘기는 일단 연습 스윙을 셋업을 보통 공 앞에서 또 이렇게 물러서서 연습하다가 다시 들어오지 마시고요. 이렇게 셋업에서 몸 이렇게 뭔가 치려고 하지 마시고 안쪽으로 연습하시고 그 상태로 똑같이 샷하고, 그 다음에 그냥 치시려면 발바닥 전체로 한번 느껴보시면서 함께 해도 괜찮겠죠? 발바닥 전체로 느끼면서 한번 또 해보시고요. 잊지 마셔야 될 건 치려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. 한번 멀리 쳐봐, 그냥 확 그냥 들어대? 이게 문제거든요. 자, 여러분들도 뭐 다양한 shank의 교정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한번 그래도 제일 문제는 치려고 하고 달려들려고 하는 게 문제니까요. 한번 그걸 잔잔히 한번 뭔가 마음의 안정을 시키면서 한번 스윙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장.